오늘은 석가모니니까 석가모니는 하늘에서 내려왔다 그러죠? 그 석가모니가 온 곳이 어디죠? 지금 있는 데는 사왕천입니다. 우리 있는 데가, 그죠? 사왕천. 이거는 우리가 있는 데가 이 사왕천이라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런데 석가모니는 도리천, 그죠? 그 다음에 야마천. 막 바쁘니까 한글로 빨리빨리 쓸게요. 석가모니는 도솔천에서 왔다 그러죠? 그러면 이 도솔천은 <clears throat> 도솔천이란 여기는 뭐 하는 데냐? 이 도솔천 위에 뭐가 있죠? 활학천이 있죠, 꽃. 활학천이 있는데 이 활학천 위에는 뭐죠? 에? 타와 자재천이 있죠. 에? 그러면 이 6개 나라가 6개 하늘이 있는데 석가가 온 데가 여기야. 여기에서 요게 무슨 세계냐? 욕계야. 욕심으로 가득 찬 세계가 이렇게 6개가 있어요. 우리는 사왕천 중에서도 어디에 있다고 그러지, 석가모니는? 남섬 부섬에 와 있죠. 예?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속해 있는데 불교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알겠죠? 그러면 이 욕계는 도솔천에도 욕심이 있는 나라 사람들이 모여 있겠죠? 여기도 욕심 있는 사람, 여기도 욕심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여기에 뭐가 있죠? 색계가 있겠죠? 색계 18천. 그 다음에 여기 무색계가 있죠? 무색계가 9천이 있으면 이게 불교의 33천이에요. 그러면 이 불교에 말하는 이 위에 내가 온 곳이 있어요. 이해갑니까? 이 불교에서 말하는 욕계나 색계나 무색계는 내가 온 곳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런 욕계에서 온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 밖에 백궁에서 왔어요. 알겠죠? 백궁은 이 별, 이 세계와는 완전히 떨어져 있어요. 이 세계는 욕계와 색계와 무색계는 내가 온 백궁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차원이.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알고, 석가는 하천, 하천이라는 건 이 하늘, 이 도리천, 도솔천 할 때 하늘천자거든. 이게 다 하늘천자입니다. 그러니까 천, 그러니까 이게 하천, 하늘에서 내려왔다. 그 다음에 뭐 했죠?
하천 다음에 뭐 했죠? 하천 다음에 뭘 했을 거 아닙니까? 에? 택배 회사 이야기 알죠? 그죠? 하천 탁태. 이제 여자의 자궁을 빌린 거지. 탁태. 여자의 자궁을 빌려서 배달이 된 거예요. 탁. 배달한다 할 때. 그래, 그래. 탁배. 택배할 때. 그러면 이 탁태는 태를 통해서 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탁태 다음에 뭘 했을까요? 하천, 탁대. 이게 뭐야? 강탄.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려와서 여자의 몸을 빌려서 강탄. 강탄한 거죠. 내릴 강자, 강탄. 그 다음에 뭘 합니까? 머리를 깎아버려요. 출가를 해버려요. 이걸 영어로는 우리가 위대한 포기라고 그래요. 뭘 왜 위대한 포기냐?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마누라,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아들, 세상에서 제일 좋은 왕궁을 발로 이렇게 차버렸어요. 그래 안 그래요? 차버리고 성철 스님처럼 머리 깎고 절에 들어가요. 성철도 딸이 있어서 없었어요. 딸도 있고 마누라도 있고 한데 집도 왕궁이잖아. 집도 있고. 근데 그 발로 차버리고 젊은 사람이 절에 들어가 버려요. 응? 그 석가모니도 이런 포기를 하는 거야. 왕, 뭐 대통령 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왕이 다 돼 있는데도 그걸 포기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출가를 안 하고 또 혹시 마케도니아 왕이 누구죠? 알렉산더 같이 야 나도 세계적으로 세계를 한번 점령해보자. 그래 안 그래요? 그래 칼을 손에 잡았다면은 석가모니가 인도를 통일할 수 있었겠지. 그래 안 그래요? 있겠죠? 어? 그런데 인도를 통일하느라고 사람을 얼마나 많이 죽이겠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석가모니는 아주 영리한 분이야. 그걸 해서 안 했어. 이 알렉산더나 징기스칸 같은 어리석은 일을 안 하고 사람을 죽이지 않고 포기를 해버린 거야. 그렇겠죠? 그러다 출가 다음에 뭐 했죠? 출가 다음에. 응? 응? 출가해서
구도, 수행. 그다음 득도 현상.
여자하고 같은 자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항마. 여기저기 가서 고행을 한답시고 헛고생을 해야 안 해요. 설산에 가서 눈 있는 데 가서 그냥 앉아가지고 밥을 쫄쫄 굶고 뼈만 나오고 고생을 해보니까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엄청난 시험을 거치는 거예요. 거기서 고행을 하다가 동반자 5명을 발로 차버리고 나와, 안 나와요? 그래서 동반자 5명이 저 자식은 왕실에 있더니 이 눈밭에 이렇게 고행하는 것도 못하고 기어나간다. 변절자다. 손가락질 해야 안 해요? 에? 그래가 쫓겨나와가지고 여러 군데를 방황해. 이걸 항마라고 그래. 귀신의 시험에 드는 거야. 자꾸 여기저기 돌아다녀. 그러다가 뭘 합니까? 득도. 그래, 이걸 득도를 안 하고 석가모니, 우리는 이걸 득도라고 그래요. 보통 사람들은. 우리는 득도라고 그러는데 석가모니는 뭐라고 그래요? 이걸? 에? 우리는 득도라고 그러는데 석가모니는 득도라고 하면 안 돼요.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 도는 얻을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득도라는 말은 잘못하는 말이야. 성도, 이루었다. 뼈 빠지게 노래가 이루는 거지 그게 득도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 득도했다고 그러는데 <laughs> 성도하는 거야. 그 사람이 성공한 사람 보고, 이 사람이 성공한 사람 보고, 이 성공한 사람 보고 득공했다고 그러면 됩니까? 에? 맞아요. <laughs> 아니, 당신은 굉장히 득공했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자기가 스스로 노력해서 이룬 거야. 그렇지, 그냥 얻은 거 아니야. 남의 아버지한테 큰 재산을 얻으면 득공한 거야. 맞아요. 이건희 회장은 득공한 거지. 이건희 회장 아들 이재용이는 성공한 게 아니고 득공이라고 그래. 맞아. 그냥 태어났는데 재벌이야. <laughs> 맞아. 그냥 그 자리가 득공이야. 덕은 뭡니까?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은 이미 아버지가 준비해놔서 안 해놨어. 공은 뭡니까? 베풀면 되는 거야. 성공이라는 건 뭐의 약자입니까? 내가 이룬 것을 남한테 베푼다는 뜻이거든. 근데 베풀지 않으면 성공한 자입니까? 아니지. 그러니까 이루고 베풀고. 플러스 마이너스. 맞아요. 플러스 얻었다가 마이너스. 그러니까 뭐 죽을 때는 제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공을 이루어 가야 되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성공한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이 이루어가지고 베푼 사람을 우리는 공덕비를 세우죠, 안 세우죠? 공덕비 세워지죠? 그래 이거는 뭐냐면 공덕이다. 베푼 데 대한 덕을 우리가 보여주는 거죠. 그와 같이 성도, 덕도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뭐죠?
어? 성도 다음에. 이 사람이 태어날 때 룸비니에서 태어났죠? 룸비니에서 태어나서 어디 가서 득도를 합니까? 아, 그래, 보리수 나무 밑에가 어디예요? 보리수 나무 밑이 부다가야야. 여기에 태어나고 부다가야에서 도를 깨달아요. 보리수 나무 밑에서. 깨닫고 세 번째 요게야. 세 번째 뭐 녹야원에서 뭐 해요? 설교를 한단 말이에요. 전도를 내가 저렇게 강의를 하는 거야. 그래, 그걸 전법이라고 그래. 전법. 법을 전한다. 그렇죠? 그 다음에 전법 다음에 뭐예요? 이게 석가모니 8단계입니다. 서이, 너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반이에요. 내 말 이해가시죠? 열반. 이제 이게 열반 해탈이죠. 그럼 이 8단계를 하천탁대, 강탄출가, 항마성도, 전법, 열반. 이 단계를 석가가 거쳐가는데 마지막 죽은 자리가 어디예요? 쿠시나가르. 여기서 이제 열반합니다. 이거 열반. 여기서 전법. 부다가에서 성도. 맞아. 룸비니에서 출가. 이런 절차를 석가가 겪어요. 맞죠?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 그러니까 이렇게 됐는데, 허경영은, 그러면, 허경영은 와가지고, 오늘 이제 석가 탄신일이니까, 허경영은 뭐죠? 똑같이 하늘에서 오겠죠? 그런데 허경영이 온 하늘은 도솔천이 아닙니다. 이 33천 요 욕계가 아니에요. 하천 했죠? 내려오긴 내려왔죠? 근데 어머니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탁퇴했죠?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강탄했죠? 그 다음에 뭘까? 네 번째 출가입니까? 네 번째가 대통령이 돼서 세계 통일이에요. 세계 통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사람이나 예수처럼 하천해가지고 예수입니다. 이게 석가예요. 이게 허경영이에요.
하천에서 마리아한테 탁대하죠, 그죠?
예.
우리 목사님 이야기 해봐요. 세 번째 뭐예요?
예, 강탄 맞습니다.
강탄하죠, 그죠?
예, 예.
그러면 강탄해가지고 네 번째 뭐 하죠?
그러니까 이 인류 구제를 해야 되는데 결국은 십자가에 못 걸리고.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한테 뭘 받아요? 세례를 받아요. 그래, 안 그래? 그러면 1, 2, 3, 4 이렇게 나와요. 허경영은 세례 줄 자가 있나요, 없나요? 여러분 명심해야 돼요. 이분은 와서 인간에게 세례를 받아요. 이해가시죠? 허경영 세례 받나요? 종교 있나요? 없습니다. 세계 통일하러 온 메시아는 이런 절차를 거치지 않는다는 거. 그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 내한테 안티글을 올리는 사람들이 내가 만약에 조용기 목사나 뭐 어디 가서 다른 사람들한테 가서 세례를 받는다. 그럼 내가 세계를 구하러 온 사람 맞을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차이가. 절대 여러분들이 내한테 안티를 다는 1%의 사람들이 알아들어야 돼요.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 안티를 다는 사람이 오링을 내가 허경영 한번 해보세요. 다른 사람이 뗄 수가 있나? 그런데 그 사람들이 이런 사람 이름 한번 불러보세요. 나이롱이에요, 나이롱. 그것은 우주에서 인정을 안 하는 겁니다. 어서 와요. 그 다음에 뭐 하죠, 예수는?
설법.
설법입니다. 그 다음에 설법 하다가 나중에 뭐 하죠? 이 뭐죠?
처형당.
처형받습니다.
예.
철자를 쓰다 보니까. 처형받죠?
예.
여섯 번째 뭐죠?
부활.
처형 다음에 뭐 했습니까? 네? 영어로 뭐라고 그래요? R-E B-I-R-T-H.
예.
부활.
부활.
리버스. 거듭난다. 그래, 안 그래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뭐죠?
<laughs> 부활. 부활 성천이죠? 그 이제 여덟 번째죠? 여덟 번째 예수님이 성천하죠? 이게 예수의 일생이라. 근데 석가모니 일생하고 좀 다르죠? 석가모니는 성천했을까? 열반. 그래가지고 화장해서 그 뼈가 사리가 있어요, 없어요? 예, 사리가 있고 여기는 흔적이 있어요, 없어요? 흔적이 없어요. 이거는 동서양의 어떤 차이인데 사실은 이거는 음이고 이거는 양이야. 그러니까 음과 양은 같은 거예요. 아, 이거는 사실은 이렇게 표현이 됐다 뿐이지 요거와 요거는 같다. 같은 거예요. 아, 동격입니다. 그러나 여기는 달라요. 나는 통일 다음에 뭐 할까요? 통일 다음에? 에? 에? 통일, 아니, 고모님 알 거야.
심판.
심판이 있어요.
심판.
그래서 지구는 허경영이가 나중에 세계를 통일한 다음에 전 세계 1%의 세계를 지배해온 자들에 대한 심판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또 우리나라 대통령 된 다음에 3,000명의 살생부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이번에 필리핀의 대통령 된 사람 어떤 사람이죠?
예, 두 분.
정치권을 싹 쓸어버리죠? 범죄자는 단 한 명도 용납 안 하겠다고 그러고 술을 없애겠다고 그러죠? 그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에요? 허경영 그대로 모방하는 사람이에요. 맞아, 맞아요. 그 사람이 필리핀의 트럼프야.
예.
맞아, 맞아요.
맞습니다. 예.
허경영은 뭐라고 그래? 한국의 트럼프라고 그러지?
예.
그러나 트럼프가 내 모방하는 거지 내가 트럼프 모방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그 사람은 허경영을 모방하는 거지 내가 그 사람 모방하는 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 세계는 지금 필리핀 대통령 이름이 뭡니까? 필리핀 대통령 이름이 뭐예요? 필리핀 대통령, 또 미국의 트럼프, 또 뭐가 한 사람 또 있죠? 과테말라의 모랄레스, 진미 모랄레스, 이 모랄레스 같은 사람들, 이런 이 필리핀 대통령이나 트럼프는 아직 대통령이 아니죠. 트럼프나 모랄레스는 대통령입니다. 모랄레스 대통령 같은 사람들은 전부 이치와 원칙과 법과
질서.
질서를 다 초월한 사람들이야.
없다.
맞아요. 이거 잘 안 나오네. 이거 잘 안 나와. 또 있어요? 갖다 놔 있어. 그러니까 21세기는 이렇게 초월하는 시대야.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시대가 이제는 오고 있는 거야. 이거는 내가 이제 나타날 때가 돼가고 있다는 뜻이야.
예, 예.
예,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자, 심판 다음에는 뭘 할까? 심판 다음에,
제도, 예, 제도하고.
자, 시간이 없으니까,
그 다음 낙원을 만들고, 그 다음 완전히 성천하신다.
예, 요겁니다.
예, 성천. 예.
요게, 물론 여러분들은 내가 성천하는 걸 못 보겠지만 나는 여러분보다 훨씬 오래 있다가 이제 가죠. 이 세계를 다 안정시켜놓고 가는데, 이거는 하늘에서 처음으로 지구의 환경을, 나는 여러분 인간을 구제하러 온 게 아니고, 인간들을 지구, 이렇게 신이 만들어놓은 이 아름다운 지구를 비누거품이나 세제로 오염시켜서 완전히 헐게, 비누거품이 밟으면 비누거품이 올라올 정도로 지구를 오염시키는 인간들에게 지구를 원상복구를 제대로 좀 시켜놓고 환경을 파괴 안 하게 만들어 놓고 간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그걸 해주러 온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내 강연을 듣고 영적으로 변화가 오겠습니까? 안 오겠습니까? 다 와가지고 나중에 낙원에 들어와요. 지구가 낙원이 돼. 제도가 끝나고. 지금 하는 제도 내 강의는 통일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통일을 위해서 한 강의를 알아듣는 사람은 심판에서 벗어나겠죠. 그죠? 살아남는 기회를 주는 거야. 내가 통일을 해가지고 통일을 할 때까지 많은 강의를 해요. 그때 깨달으면은 심판에서 살아나고 제도를, 이 세상의 제도가 이렇게 바뀌고 낙원이 되고 이때까지, 이 세상에 올 때까지 이 세상에서 안전하게 살다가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궁극적으로 하는 거지, 여기 같이 항마가 있습니까? 허경영이가 항마에 시달릴까요? 예. 아니, 시원찮는데 시달릴까요? 처형받을까요? 처형받겠습니까? 아닙니다. 그건 옛날에 있을 수 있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오늘 석가탄신일은 하천, 탁태, 강탄 똑같습니다. 여기까지는. 그죠? 이 강자가, 내릴 강자가, 다른 뜻으로 또 해석될 때가 있죠. 요 내릴 강자가 여기 와서는 뭐가 되죠? 항자가 되죠. 이거는 항마, 마귀와 싸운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내려온다는 뜻이고, 요거는 탄생이나 마찬가지고, 요거는 마귀와 전쟁을 한다는 소리야. 대적한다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 뜻이 두 개가 있다는 거. 우리 젊은이들이 그래서 한문을 좀 배워야 되는 거예요. 자, 요거는 다 적었죠? 그래서 오늘 석가 탄신일은 여기에 석가모니의 위대한 포기가 있다. 알렉산더의 길을 가지 않고 석가모니가 이 길을 갔다는 것은 인류의 존경을 받아 마땅하다. 그래서 불교가 굉장히 존경을 받는 겁니다. 오늘 석가모니 탄신을 위해서 박수! 그래서 우리는 인류의 예수나 석가는 인류의 위대한 당시의 지도자, 스승. 그들은 종교적인 메시아입니다. 알겠죠? 예, 그러나 지금은 세계가 탈종교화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종교가 필요했던 시절은 미개인 시대 때, 이제 텔레비나 유튜브나 이런 것이 있는 시대에는 인간이 탈종교화가 되면서 뭐가 됩니까? 인문화돼요. 인문화. 그래서 인간이 영성이 발달돼. 영성이 발달되니까 이 영성시대가 오면은 모든 인간이 영적으로 눈을 떠요. 그러면서 지구의 지축이 변화오면서 모든 인간들이 영성이 발달돼 가지고 깨달아지면서 이런 대화를 가지고는 먹혀 들어가지 않는 시대가 오고 있는 거예요. 그때 이거에서는 통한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상에 의식주, 젊은이들이 굶겨놓고 실업자 만들어 놓고 이 사람들을 불러서 신을 믿어라, 조상을 믿어라, 단군을 믿어라, 하나님을 믿어라. 이거 믿겠습니까? 안 믿습니다. 자기 부모도 안 믿어요. 자기 아버지의 재산 한 1억 되는 걸 뺏으려고 남매가 아버지를 죽였어. 며칠 전에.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사람을 실업자를 만드는 정치인들이야 지금. 그러면 앞으로 좀도둑이 안 나올 수가 없어. 아니 자기 어린애가 우유값이 없고 자기 마누라가 먹을 쌀이 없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걸 국가가 지금 쳐다본 척 만척하고 있는 거야. 그거는 그 젊은이의 아버지는 돈은 있어. 밥은 먹을 수 있어.
노인연금으로. 근데 얘들은, 그 아들들은 거지도 아니고 실업수당을 받을 수도 없고 동사무소 가면 생계보호 대상자도 아니야. 그러니까 제일 애매한 게 젊은이들이야. 맞아요. 멀쩡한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왜 국가에서 돈을 달라면 주겠습니까? 그 젊은이들이 우리가 사각지대에다 놔두고 애들을 지어 밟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앞으로 좀도둑 범죄자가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필리핀에 이번에 대통령 된 이 친구는 아주 괴상한 사람들이 대통령이 돼요. 다 그래요. 에? 그리고 이 필리핀 이 사람도 허경영처럼 뭐 공약이 좀 특이해요. 예, 이 사람은 밤 10시 이후에는 젊은 애들이 부모와 동행하지 않고는 못 다니게 해버려요. 청소년 통행 금지가 밤 10시야. 이건 대통령 되기 전에 자기가 시장으로 있는 지역에서 시행했어. 그래야 범죄를 90% 줄였어. 필리핀 사람이 그 사람 대통령 뽑아버린 거야. 맞아요. 이거는 무법천지야. 젊은 애들이 밤 2시, 3시까지 모텔에 돌아다니고 남의 집 딸을 그냥 데리고 시집도 안 갔는데 데리고 돌아다니고 저거 마음대로 하는 세상이야. 그런데 노인네들은 구경만 하고 앉아있어. 국회의원들은 돈 챙기느라고 정신이 없어. 천벌을 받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젊은이들한테 표 얻으려고, 젊은이들한테 표 얻으려고 잘한다 그러고 내가 있을까요? 그런데 대한민국 젊은이들은 허경영 말만 들어. 그 나중에 내 말 잘 듣겠죠? 그러니까 젊은이들을 도와줘가지고 방황하지 않게 해서 젊은이들이 재미가 있게 해주고, 젊은이들은 무조건 꾸지람하거나 모텔에 가지 마라, 바람 피우지 마라, 열심히 해라 이렇게 하지 않아요. 젊은이들이 허경영이가 하라고 그러면 다 해 나중에. 그래서 저는 필리핀 대통령 이 사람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대통령 되고 나면 3,000명 정도의 우리나라 지도자들이 재패 들어가요. 강력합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역사 이래 박정희 대통령은 독재자가 아니고 양반이에요. 양반. 얼마나 무서우냐면은 이 심판을 앞두고 내가 통일을 하기 위해서 특수한 일을 해요. 세계 통일을 하려니까. 그래서 그 일을 하고 또 이 심판 때는 엄청난 회오리가 봅니다. 그냥 전 세계에 문제가 있는 지도자 다 체포돼요. 세계 연방 대통령이 체포령을 내려. 전 세계에 문제가 있는 대통령, 뭐 국왕, 뭐 뇌물 챙긴 놈, 전 세계 대통령을 다 조사해.
그래가 전부 다 공개 처형이야. 무슨 얘기 갑니까? 그런 시대가 앞으로 돌아오는 그게 심판이에요. 그러면 이 시대가 여러분 안 올 것 같지만은 결국 허경영 때문에 와요. 그 대신에 99.9% 사람들은 낙원에서 살게 돼. 알겠습니까? 네.